안녕하십니까? 돌쇠뉴스입니다. 저 많이 먼저 인사 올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사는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어젯밤 문재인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의료장비 지원 요청이 있었고 국내 여유분을 최대한 지원하겠다는 약속에 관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돌쇠 인사 올립니다. 이미 그 반응 뻔할 것이라 예상되시죠? 그런데 이게 참 재밌는 게 비꼬는 수준이 개그 프로 뺨칩니다. 하하. 그리고 그까짓 걸 뭘 그리 질투하는지 속이 훤히 보인답니다.
특이한 것이 베스트 댓글이 글쎄 이 기사와는 전혀 상관없는 내용인데요. 일본에 거주하는 한국인이 불법적으로 지방 지원을 타먹으려다 실패했다는 내용을 고자질하고 있었는데요. 공감수 일 위를 먹었습니다. 호호.
뭐 그래서 베스트 댓글은 관두고 돌쇠와 마님의 마음속 베스트 댓글을 올렸습니다. 딱 하나 속 시원한 댓글을 발견했거든요. 그걸 제일 먼저 올려드릴게요.
네티즌 반응 보실 때 내용에 너무 혈압들 올리지 마시고 그냥 팝콘 먹으면서 개그 프로 하나 본다고 생각하셔요. 뒤로 갈수록 웃겨요. 그런데 싫어요 누르지 마시고요. 웃겨드리려 하는 거니깐 좋아요 눌러주셔요. 아셨죠? 두 정상은 전화통화를 갖고 한미 양국 간 감염증 사태에 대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미국의 대처를 위해 의료 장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지 물었고 문 대통령은 국내 여유분이 있으면 최대한 지원하겠다고 답했다. 문 대통령은 다만 미국 에프디에이의 승인 절차가 필요하다고 설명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중 승인이 이뤄지도록 조속히 조치를 취하겠다고 답했다. 이는 한국 정부의 방역과 의료체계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에 따른 것으로 알려졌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방역 상황에 관심을 보이며 매우 잘 되고 있다고 평가한다고 청와대 대변인은 전했다. 한미 정상은 또 한미 간 통화 스와프가 국제금융시장 안정에 기여하는 시의적절한 조치였다는데 의견을 같이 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우리 마음속의 베스트 댓글. 일본 정부는 트럼프의 애완견이기 때문에 요청을 받기 전에 이미 하고 있습니다.
통화 스와프가 걸려있으니 필사적이겠지. 하지만 트럼프의 만족에 이를지가 여부. 만약 한국에서 어떠한 공급이 된다 해도 미군 체제비는 별개의 문제가 되겠지요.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 보내는 품목 중에 마스크가 있으면 국민으로부터 핀잔을 듣겠지. 선거도 가까웠으니 보내는 것은 조심해. 방호복은 미국인 사이즈에 맞게 좀 큰 것으로 아시아인 사이즈를 보내면 작아서 입을 수 없다고 하소연해. 이번 한미 스와프 체결 조건 중에 의료 장비 무상 제공과 주한미군 비용 증액 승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트럼프 씨에게 다짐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감염자는 계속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런 대응을 해도 괜찮은가요? 한국 국민들이 미국의 눈치를 왜 보는 거냐, 자국민을 최우선시하라며 비판해요. 그다지 정밀도가 낮은 검사 키트가 수량이 많은 건가? 아직 국내도 안정되지 않았는데 여유가 있군요. 그래서 마스크처럼 국내분이 부족하게 되면 웃음거리 돼요. 립 서비스를 과대포장해서 좋아라 하고 있을 뿐 세계적 기업과 연구기관이 다수 포진한 미국이 한국에 의지할 일은 아무것도 없다. 대변인의 발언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희망적 관측이 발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장 잘했어. 트럼프가 퍼포먼스를 평가해 주었어. 그 다음 국민에게 돈을 뿌리면 선거를 극복할 수 있네. 재정 따윈 나중에 천천히 생각하자. 아스어. 뉴스 기사 보면서 항상 생각하는데 문장만 마스크 안 했지. 주변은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괜찮을까? 단교할 때까지 쓰러지지 않도록 조심해. 일본에는 침소봉대라는 말이 있는데 이 기사는 어떨까요? 의미심장한 발언입니다. 여유분이 있으면 이라 말했으니까요. 여유분은 없을걸요? 그럴 리가 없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트럼프가 문에게 도움을 청한다고. 이 이야기는 거짓말이야. 선거 목적의 어필에 지나지 않아. 늘 이런 식이야. 마치 트럼프로부터 간청받고 인정에 응해주는 것처럼 쓰는구나. 언제부터 그렇게 잘났어? 여유가 있을 리 없죠? 여유도 없는데 싫어하는 미국을 지원하면 폭동이 일어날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미국이 한국의 지원을 요청한다고. 문에 마스크를 하지 않은 것은 동경하는 장군님의 흉내를 낸 걸지도. 사진 보면은 북쪽은 검은 전화, 남쪽은 흰 전화. 훌륭한 시도군요. 일본과의 차이점을 드러내어 일본 사람으로서 괴로움이 느껴집니다. 이것을 계기로 쇠락해가는 한국 경제가 회복되어 갔으면 좋겠습니다만.
아양떨긴.
여러분 어떠셨어요? 그냥 웃자고 올린 동영상이니까 싫어요는 안 돼요. 하하하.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직하게 노력하는 돌쇠뉴스 되겠습니다.